네, 퀸의 시사카드입니다. 지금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 중에 더 추가가 되어서 2018년에 그 문재인 사위 서씨를 이제 항공사 타이스타젯 전무로 채용을 해줬던 그런 바지사장 이상직이 뇌물공여 그 업무상 배임으로 검찰이 보고 있는데, 그 문재인이 그 무엇을 해줬냐면 이상직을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으로 임명을 또 해줍니다. 이상직이 제공한 문다혜 그 태국 이주비 거주비 급여 등이 2억 2,300만 원이 밝혀졌는데 그 외의 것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위 서모씨가 타이스타젯 특혜 채용 의혹을 그 수사 중인 검찰이 서씨를 문다혜와 같은 혐의를 적용을 해서 뇌물수수 혐의 불구속, 구속이 아닌 불구속 입건을 했습니다. 자, 지금 전주지검 형사 3부에서 뇌물수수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는데 그 외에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상직이 새만금 잼버리 부지 벌레 사태로 이제 고된 장소였던 그 논란이었던 새만금 땅을 땅 싸게 매입을 해서 비싸게 매각을 하는 방식으로 나라 돈으로 이렇게 자금을 조성을 했는데 그 이상직이 그 새만금 관광개발 오너가 되었다가 이제 기업인이 이사장이 된 전례가 없음에도 문재인 덕분에 그 이상직 기업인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이 됩니다. 문재인 덕에 또 주가 조작을 했는데도 1,500만 원 벌금 선고를 받았음에도 부적격 경제사범 임에도 이상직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으로 임명이 되면서 문재인 측근임을 이제 밝혀졌고, 그 탈세를 했던 이스타젯 에어서비스가 태국에서 이스타항공 항공권 판매를 대행하고 수수료를 받아 챙기는 업체인데, 그 에어서비스의 실소유주 이상직이 에어서비스 71억을 끌어다가 이제 타이스타젯을 자본금 71억 정도를 마련해서 설립을 했다 알려져 있지만 바지 사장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상직에게 타이스타젯이란 한 것이 없다. 문재인 사위 도와준 것밖에 한 일이 없는 이 타이스타젯이 돈 세탁용, 외국환 거래법 위반용, 탈세용 페이퍼 컴퍼니, 문재인의 실소유주인 그러니 페이퍼 컴퍼니가 지금 이상직이 바지 사장으로서의 역할은 문재인 그 딸 문다혜 남친에게 급여를 줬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문재인의 달러 현금 그 특활비 등이 타이스타젯으로 갔다가는 바로 세금 문제도 걸리기 때문에 횡령 혐의가 있기 때문에 이상직이 그 에어서비스 71억을 끌어다가 타이스타젯 바지 사장이 된 것처럼 꾸며놨으나 그 연극은 사실은 실체는 문재인의 비자금이 이상직을 통해서 스위스 비밀 계좌로 간 것이다. 이렇게 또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55 이상이 타이스타젯 자금이었다가 스위스 비밀 계좌로 돈 세탁이 된 것이기 때문에 현행 세법상 잔액 10억 원 넘는 해외 계좌는 국세청에 신고를 해야 되는데 해당 계좌가 신고 이력이 없어서 국세청은 문재인, 문다혜, 김정숙 등에게 조세포탈 혐의 조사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상직의 스위스 계좌도 있는 것 같아요. 타이스타젯 그 실소유주 문재인과 그 바지사장, 왜냐면은 그 바지사장이다 보니까 그 박석호 대표보다 문재인 사위 급여가 더 세고 사위가 박석호 대표보다 더 호화스러운 릴리하우스 월세 330만 원 이상 가는 고급 주택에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스타젯 에어서비스에 특혜 채용을 안 해주고 굳이 타이스타젯 임원으로 특혜 채용을 해준 이유가 있는데 바로 방콕 인터내셔널 프렙스쿨이 있는데 그 손자 학비가 약 8천만 원, 학비와 집세가 2년간 약 1억 5천만 원으로 봤을 때 지금 식비나 그 문다혜 그 명품을 사는 것을 고려할 때 2억 2,300만 원 받는 것 갖고는 안 된다라는 거죠. 돈의 출처를 조사해야 된다라는 것이 2018년 7월부터 2020년 초까지 무슨 돈으로 생활을 했는지 돈의 출처를 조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문재인 사위가 이상직에게 굉장히 뇌물을 받은 것처럼 연출이 돼 있지만 문재인에게 원래 사위가 받은 거다. 문재인한테 문재인 사위가 받은 거다. 간부권 나랏돈이 비자금이 되어서 55억 이상 사라져도 이상직은 억울해하지 않는다. 왜냐면 이상직 돈이 아니기 때문에 신고도 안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상직 형이 횡령배임 혐의로 실형 선고를 받으면서까지 얻은 이익도 이상직에게 임시로 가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상직은 공직에 나가서 정책자금 5조 원 규모 살림을 받을, 살림 맡을 자격이 없음에도 그런 부적절한 이상직에게 문재인은 중소기업 벤처공단 이사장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타이스타젯은 매출 0원으로서 하는 일이 없는 거, 그 문다혜 그 남친에게 급여 주는 거 외에는 하는 일이 없었다라는 것이고 55억이 사라졌다. 스위스 비밀 계좌로. 불법사적 선거운동으로 이상직이 선거법 위반으로 국회의원직 박탈이 되었지만 공천이 되었다. 문재인 측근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상직이 그 보답의 의미 중소기업 벤처공단 이사장 시절에 문재인 라인에게 특혜를 몰아다 줍니다. 에디슨 모터스, KGM 커머셜, 스트라이커 캐피탈, 스트라이커 캐피탈 매니지먼트, 이태경, 사모펀드 알펜루트 자산운용, 수원모빌리티, 라임자산운용에 자금이 돌게끔 그 이자 장사만 해도 그냥 먹고 살 수 있게끔 나라 돈을 지원을 해줍니다. 지원받은 자 중에서 김봉현 스타모빌리티 회장은 2022년 11월 결심공판 직전 도주했다가 48일 만에 붙잡혔는데 뭔가 증거인멸을 하려고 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김봉현은 대법원에서 징역 30년 추징금 769억 원이 확정된 상태이고, 이제 김봉현이 이제 문재인의 그 로비 사건도 있는 문제도 밝혀야 되고, 그것을 비롯한 중소기업 벤처공단 이상직에게 정책자금 지원을 받은 에디슨 모터스 강영관 씨, 이례적으로 국고가 투입이 되어서 국고 탕진했던 이 실체가 밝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 태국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이상직과 문재인의 그 타이 이스타젯에도 수혜를 입게끔 하여서 세금 수탈을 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피의자는 문재인 문다혜 서씨, 사위 서씨, 그리고 조현옥 전 청와대 인사수석, 이상직 전 의원, 그리고 박석호 타이스타젯 대표가 있습니다.